예, 모든 기회가 다 중요한 기회죠. 어, 잃어버린 기회고 아쉬운 기회인데요. 북한의 핵 문제를 풀 수 있는 첫 번째 합의였었던 구십사 년 시월 제네바 합의가 가장 중요한 기회였고, 그것이 파기된 것이 현재까지 북한 핵 문제가 악화되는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 핵 문제가 이렇게 풀리지 않고 계속 풀릴 듯 말 듯 하면서 악화되는 건 북한 때문이다. 그런 여론이 강하죠. 그런데 한쪽의 잘못만 가지고 문제가 안 풀리거나 꼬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이것은 북한의 벼랑 끝 전술 때문에 안 풀리는 거다라는 게 이제 광범한 인식이니까요. 북한 핵 문제는 북한과 미국의 적대 관계가 지속되고 있는 것의 부산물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북한이 한국전쟁 이후로 미국의 제재를 계속 받고 있고 미국과 관계가 풀리지 않는 고립되는 상황에서 자기보호수단의 일환으로 핵을 개발하는 것, 그런 상태가 지속되면서 악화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북한 핵 문제를 풀려고 하는 합의에는 북한이 핵을 궁극적으로 폐기하겠다라는 합의의 반대편 측면에는 항상 북한과 미국의 관계를 정상화한다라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그런 맥락 속에서 있는 거고요. 어, 좀 더 큰 틀에서 보자면 우리가 지금 전쟁이 끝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정전이라고 그러죠. 종전이라고 안 하고 한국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군사분계선을 넘어갈 때 유엔군 사령관의 허가를 받아야지 되는 그런 상황인 건데, 그런 문제들을 푸는 게 핵 문제도 같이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꼭 한 사람 한쪽의 귀책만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그 역사적 과정을 보면 실제로 북한, 북한보다는 미국이 사실상 그 합의의 파기, 책임을 더 많이 져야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구십사 년 제네바 합의를 이천이 년에 그게 깨졌는데요. 팔 년 만에. 전문가들은 부시 행정부가 파기한 것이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조금 더 역사적으로 보면 어, 북한만 탓하기에는 어려운 문제가 있다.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잘못이 없다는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아, 핵을 뭐 만들지 말라는 핵을 만들고 있는 주체가 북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북한에게 많은 책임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모든 사태의 책임을 전적으로 북한이 져야지 된다거나 북한이 전적으로 잘못하는 것이다라고만 하면 문제를 풀 수 없다.
에이비씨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부시 행정부가 이천일 년에 들어섰는데 에이비씨가 뭐냐면 Anything but Clinton입니다. 클린턴이 한 거 말고 반대 이런 거예요. 부시 행정부의 모토가 그거였었는데 구십사 년 제네바 합의가 클린턴 정부가 일 차 북핵 위기를 풀려고 북한하고 합의를 했어요. 내용은 뭐냐면 영변 핵시설을 일단 가동 중단시키고 궁극적으로 폐기하는 겁니다. 다 해체해버리는 거죠. 대신에 미국은 북한하고 관계 정상화를 하고 그 경수로를 두 개, 핵발전소를 두 개 져주는 겁니다. 핵무기 만드는 거 아니고 그 전기를 만드는 핵발전소를 두 개 지는 그 합의를 했고요. 그게 팔 년 동안 유지됐습니다. 클린턴 정부 팔 년 동안. 부시 행정부에서 그거는 미국이라는 유일 패권국이 북한처럼 저렇게 조그만 불량국가한테 너무 끌려다닌 합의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쟤네한테 왜 그런 시혜를 베풀어 주냐. 어? 자기네가 사정해야지 되는 건데. 그러면서 그 합의를 깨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북한이 이제 고농축 핵우라늄 프로그램을 가동했다라는 빌미를 대기로 어, 합의를 파기하게 되죠, 사실상. 그래서 형식적으로는 북한이 제네바 합의를 어겼기 때문에 이게 깨진 거다라는 게 부시 행정부의 공식적인 평가지만, 어, 북핵 문제를 오랫동안 추적해온 국제적인 명성 있는 학자들은 사실상 부시 행정부가 파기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요. 아, 그때 그러지 않았으면 북한 핵 문제가 이렇게 악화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합니다.